할렐루야. 사순절 12번째 날입니다. 들을 귀를 주시옵소서. 저와 여러분의 귀가 열리길 바랍니다. 영적인 귀가 열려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읽는 중에 그 말씀을 읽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말씀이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해주시는 음성으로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누가복음 14장에 있는 말씀 몇 구절을 제가 읽고 잠시 나누겠는데요. 28절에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또 31절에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1만 명으로서 저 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34, 35절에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버려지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 66권은 언제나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시고요. 반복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을 영접한 자녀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러 오셨고, 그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마귀를 멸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생명 주러 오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그 생명, 예수 안에 있는 기쁨을 주시고자 이 땅에 오신 것이고, 예수님은 예수님 안에 있는 행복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았나요? 과거를 돌아보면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임하여도 매일 주일 예배 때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에 지배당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 말씀이 맞다 라는 것은 우리가 인정을 하면서도 그 말씀을 믿고 따라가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하루에도 수많은 인포메이션 정보를 우리는 수집합니다. SNS를 통해서 많은 정보를 듣잖아요. 근데 그 정보들은 우리가 신뢰합니다. 특히 저는 의학에 대해서 나오는 인포메이션에 사람들이 많은 반응을 보이는 걸 보게 돼요. 어떤 음식이 몸에 좋다는 거예요. 어떤 야채가 어떤 부분에 있어서 몸에 좋다. 그러면 정말 그걸 확인해 보지도 않고 맹목적으로 그것을 먹으려고 하는 모습들 보게 되고요. 또 몇 년이 지나서 그것이 또 몸에 해로운 부분도 있다라는 발표가 나오면 또 먹던 것을 또 스탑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에서 말하고 있는 수많은 인포메이션 중에서 우리가 원하는 인포메이션을 정해서 그 인포메이션을 따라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그런데 중요한 건 세상의 뉴스는, 세상의 정보는 변하더라는 거죠. 영원한 게 없더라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세상은 그 잠시 잠깐 우리에게 만족을 주는 그런 인포메이션에 맹목적으로 따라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까지 변함이 없으십니다. 변함이 없는 말씀, 진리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이 말씀을 우리가 읽고 묵상하고 나누게 되면 정말 행복해지고 또 기쁨이 떠나지 않고 환경과 상황을 초월해서 정말 은혜의 삶을, 감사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이 진리의 말씀, 정보, 인포메이션을 우리는 받아들이지 않고 따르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세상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도 말씀을 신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말씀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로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알려주고 계시죠. 필요한 모든 것들이 사실 말씀 안에 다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필요한 것들이 생기면 말씀을 먼저 찾지 않아요. 내가 필요한 것을 줄 수 있는, 정보를 줄 수 있는 사람을 찾거나 SNS에 검색을 먼저 하는 게 저희의 습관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늘기쁨의교회 성도님들의 습관은 말씀을 찾는 습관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궁금한 것이 생기고 또 어려움이 생겼을 때 말씀을 찾아서 말씀을 통해서 말씀이 주시는 인포메이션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가만히 다시 묵상해 봤을 때 왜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는 말씀이고 진리의 말씀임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대로는 살지 않지만 왜 세상이 주는 인포메이션은 우리가 선택을 해서 그 정보에 의해서 살아갈까요? 내 안에 있는 육의 사람이, 내 안에 있는 죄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인 것도 믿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육이 거부하는 거죠. 육이, 내 안에 있는 죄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거예요.
어느 성도님하고 대화를 나눈 중에 깨닫게 된 것인데, 여러분 왜 이 진리의 말씀을, 이 말씀이 옳은지도 아는데도 왜 이 말씀을 확신을 가지고 신뢰하지 못할까요? 왜 믿지 못할까요? 왜 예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할까요? 그 원인이 바로 이 주인의 영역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주인을 바꿔야 되는 거잖아요. 이 말씀을 믿고 살아간다는 것은 내가 주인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라는 걸 인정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의 정보는 내가 선택을 하고 내가 결정을 하고 내가 결단을 하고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주인이 누가 되느냐, 세상이 아니라 내가 주인이라는 생각을 갖게 되기 때문에 이 주인의 영역을 양보할 수 없어서 진리임에도 불구하고 말씀이 나를 살리는 것이라는 것을 알고 믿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이 아닌가. 여러분 다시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의 주인 되시는 것이 좋으십니까? 그러면 제가 다시 이런 질문을 해야 돼요. 예수님이 당신의 주인이 아니라고 한다면 당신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당신의 주인이 당신입니까? 라는 질문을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주인이 아닌데 또 당신도 주인이 아니라면 과연 누가 당신의 주인이냐는 거죠. 그것은 바로 사탄이 주인이라는 말이 됩니다. 여러분, 영의 세계는 하나님과 사탄 이 두 영역밖에 없어요. 다른 영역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것인가, 사탄의 백성으로 살 것인가, 이 두 영역밖에 없는 것이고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실 것인가, 사탄을 주인으로 모실 것인가, 두 영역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이것을 부정하고 싶다면 당신이 당신의 주인이 되어야 된다는 말인데, 여러분, 자기 자신이 자신의 주인이 되기 위해서는 조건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전능해야 된다는 거죠. 당신이 전능자라고 한다면 예수님도 필요가 없는 거죠. 사탄도 여러분의 주인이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내가 전능자가 아니라고 한다면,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아니라고 한다면 사탄은 빈집을 향해서 돌진하게 될 것이고, 빈집에 도둑이 들어오는 것처럼 예수님이 주인도 아니고 내 자신도 주인이 아닌 집이라고 한다면 사탄이 그 집의 주인이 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여러분, 우리는 곰곰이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가? 만약에 나라고 한다면 괜찮습니다. 내가 전능한 자라면 괜찮습니다. 그러나 내가 연약한 존재라고 한다면 여러분, 주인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사탄이냐 예수님이냐, 이 두 주인을 두고 우리는 선택을 하는 것이죠. 우리 하늘기쁨의교회 성도님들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 줄 믿습니다. 그러나 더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정말 예수님의 권능이 여러분 안에, 여러분 가정 안에, 여러분 자신 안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셔서 사탄이 여러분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사탄이 여러분을 속이지 못하도록, 사탄이 여러분의 가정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성령 충만한 가운데 예수님 안에서 자유를 누리고 기쁨을 누리시는 주의 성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예수님을 알지 못할 때에는 내가 나의 주인인 줄 알고 살았는데 그것이 알고 보니 사탄에게 속아서 사탄의 종으로 살았다는 것 알게 되었을 때 참으로 억울했습니다. 이제는 다시는 그 억울한 인생 살지 않기를 원하고 오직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예수님을 나의 친구로 여기고 예수님을 나의 신랑으로 여기고 정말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 안에서 진정한 자유와 예수님 안에서 기쁨과 행복을 누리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또 아픈 중에도 주님 예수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또 환경과 상황이 어려운 중에도 오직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예수님께서 다 보시고 들으시고 아시고 주님께서 친히 역사하실 걸 기대하면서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고난 받으심과 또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또 기억하며 오늘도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실 우리 주님을 기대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